중고차 허위매물 보러 왔는데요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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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마해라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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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마해라. 중고차 허위매물 많이 봤다 아이가. 느그아부지 뭐하시노?
사업하시는데 예.
뭐, 뭐, 뭐라고?
사, 사업이요.
사, 사업?
네.
가, 가라. 그, 느그아부지 뭐하시노?
중고차 허위매물 하십니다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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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?
허위매물 말입니다.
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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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고차! 이 자식 봐라, 이씨! 야, 뭐, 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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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고차 허위매물? 에이! 친구야, 너희들 서울가 중고차 허위매물 한다며.
하모 돈 많이 벌지?
맞나?
맞다.
와, 이태리, 이태리! 와, 지수가 내 말다 아이가. 내 친구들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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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위매물에서 돈 많이 문다고. 뭐, 뭐하노 빨리 가, 갖고 온나?
어짜노 차린 게 없는데.
뭐, 뭘 짜노? 마시, 마, 마, 마시라. 아, 마시라.
아니다, 이거 괜찮다.
아, 마시라.
니도 한 잔 마시라.
이게 뭐, 이게 뭐고, 이게, 이게. 이게, 지숙이, 이게, 저, 씨발년, 저, 저, 십자식, 이게, 저기, 미쳤다, 아이가, 허위매물에. 저, 저, 시매물 보다가, 허위매물 보니까, 왜, 씨, 가슴이 벌렁벌렁 하네? 찍고 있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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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관도 오늘 내 연기 어땠어, 오늘?
어우, 선생님. 어, 너무 훌륭한데요.
아, 아니, 오늘, 오늘 연기가 필이, 어, 필이 충만해, 지금.
<laughs>
아, 뭐 연기가 지금 막 살아오르는 느낌 알지? 얘들아, 내 연기 괜찮았니? 어? 어땠어? 어, 네, 네. 어, 브라보. 이만도 브라보. 이번 영화 잘 될 거야. 어, 브라보.
아.
아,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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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사오?
예.
아,
아, 니가 왜 웃어?
아니, 아니, 잘했는데, 니 잘했는데. 아니, 친구들, 서울서 허위매물 한다고.
어, 이 새끼 웃어. 이 새끼 웃었어.
야,
왜 저를 왜 찍으세요 갑자기?
친구들 찍어야 될 거 아니야.
아, 그래요?
그래, 너 무표정하고 있어야지.
그럼.
좀 불쌍한 저 새끼.
음.
아, 아, 나 지금 필.
아니, 허위, 허위 딜러 보면서 불쌍한 적 있어요.
아니, 그러니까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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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불쌍한 척.
제가 허위 딜러
허위매물 한다며. 어떻노?
하모 돈 벌지?
아,
와, 아, 못하겠어 이거.